I need your sweet inspiration. I need you here on my mind every hour of the day.
한겨울을 맞은 그린란드, 강풍을 동반한 눈보라가 사나흘 이상 지속되는 건 흔한 일입니다. 극한의 땅에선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The night just don't go my way. A woman in love needs
여기가 바로 일루리삿입니다. 그린란드에서는 세 번째로 큰 도시죠. 그리고 그 이름의 뜻이 바로 빙산의 뜻의 이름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이스버그라고도 하죠. 한적한 길을 걸으며 새로운 만남을 기대한 차에 시내 한 곳에서 어린 아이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자세히 보니 두 명씩 짝을 지어 손목에 끈을 묶었는데요. 추울수록 단결하라는 이누이트 속담처럼 함께하면 혹한도 이겨낼 수 있다는 걸 아이들이 깨닫게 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썰매를 타고 다니는 어린 아이도 있습니다. 할아버지가 직접 잡았다는 북극곰 털을 깔고 앉았습니다.
How old?
Half point, half, two and a half.
2.5.
할아버지와 손주가 산책을 하는 건 이들의 일상입니다. 오, hi. Hello. 오, 여기 지금 놀아도 지금 이누이트 이글루 있잖아요. 이글루를 지금 만들면 놀아요. 1m 이상 쌓여있는 눈밭 위에 스스로 놀이기구를 만들어 시간 가는 줄 모르게 즐기고 있습니다. 오, hello. 혹한의 환경을 즐겁게 받아들이는 법을 자연스럽게 터득한다고 하는데요. Hi, how are you? <laughs> What's your name? 태어나서 눈을 보면서 자라서 그런지 눈에 대해서 거부감이라든지 이런 게 아주 자연스럽게 눈과 어울리면서 지내고 있는 게 참 보기 좋아요.
I think I felt my heart skip a beat.
새하얀 미소를 머금은 햇살을 따라 해안가로 향합니다.
And I can hardly breathe. You got me, yeah.
You got me.
야, 바다가 꽁꽁 얼어 있네요.
The way you take my hand is just so sweet.
극한의 추위는 푸른 바다를 순백의 대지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And that crooked smile of yours, it knocks me off my feet. Oh, I just can't get enough. How much do I need to fill me up?
지금 제가 서 있는 이곳이 다 바다입니다. 바다 위에 지금 얼어 있는 곳을 지금 걷고 있는 거죠. 이건 유일하게 북극에서만 볼 수 있는 얼음꽃들인데, 얼음에서 피어 올라와가지고 이렇게 꽃을 이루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여기 한번 보시면은 얼음꽃은 물살이 약한 고요한 수면 위에서만 피어납니다. 그린란드인들은 얼음꽃을 밟으면 복을 받는다고 믿는데요. 극한의 땅에 아름다운 기운이 가득 차길 기원합니다. 여기는 바로 바다에서 오는 바람이 습도가 높은 바람이라 가지고 맞으면 아주 막 뼛속까지 팍팍 와닿는 거 있죠. 그 칼바람 같은 거, 그 칼바람처럼 아주 막 매섭습니다. 이게. 한겨울 일루리삿의 앞바다는 바다와 내륙이 구분되지 않을 정도로 눈과 얼음으로 가득 찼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배들이 출발을 하고 다시 돌아오는데, 여기에서 이제 사냥을 한다든지 어업을 하기 위해서 여기 바로 기착지이자 종착지이게 되죠. 고기잡이는 일루리삿 주민들의 생업 때문에 유빙과 씨름하며 바다를 나가는 건 어부들의 일상입니다. 마침 생계를 위해 사냥을 떠나려는 배 한 척을 발견했습니다. 배주인인 양이유 씨와 동행하기로 했는데요.
Ангалаалерпугун илулиарсуит тугаан ана пуисинниар.
얼어있는 항구를 헤쳐나가는 것은 그리 쉬운 일이 아닙니다. 험악한 조업 환경 덕분에 이곳 어부들은 수준 높은 조타 실력을 자랑합니다.
유빙 주위를 둘러싸고 있는 이 새들은 바닷새오리입니다. 바닷새오리가 유난히 많은 장소가 눈에 띕니다. 자세히 보니 고기잡이를 나온 어부인데요. How many sailing today? Hey. No sail. No sail. 지금 잡은 게 이게 대구입니다.
그다음에
어부의 손질이 끝나기 무섭게 대구 내장을 낚아채는 바닷새오리 떼. 언뜻 보면 마구잡이로 먹는 것 같지만 무리를 지어 다니는 녀석들은 서열에 따라 순서를 정해 먹이를 나눠 먹는데요. 바닷새오리들의 나름대로 살아가는 법칙입니다. 본격적인 사냥에 나서는 양이유 씨. 빙산 주위는 바다표범의 사냥터입니다. 바다표범들이 빙산 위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이제는
표적을 감지한 걸까요? 재빠르게 방아쇠를 당겨 첫 발을 쏘는 양이유 씨.
이야.
아, 살짝 빗나갔는데요. 좀 잘 안 보입니다. 앞에 머리만 싹 나와있기 때문에 우리를 잘 못 봐요, 이렇게. 근데 이 친구들은 워낙 잘 보죠, 그걸 멀리까지. 오케이. 바다표범은 오늘따라 쉽게 잡히지 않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몰려든 유빙.
예.
이게 조그만 소염제라 가지고 이게 처음 당하는 게라 가지고.
오. 오! 오. 오. 오.
얼음이 배의 중요 부속을 건들면 자칫 침몰할 수도 있어 조심해야 합니다. 아, 진짜 큰일 났네, 이게.
예. 오.
배의 힘으로 얼음을 갈라내기 위해서입니다. 유란 말이 이 그린란드 말로 왼쪽이란 뜻입니다.
오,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오케이, 1위 1위. 드디어 얼음의 물꼬가 조금씩 트였습니다.
Sikussamun purasumut. Issinnerma arami sikuarami. Siku. Mutta.
그가 말한 휴식처는 다름 아닌 평평한 빙하의 얼음 조각입니다. 나무 뗏목도 아니고 얼음 위에서 쉰다는 게 가능한 일일까요? 이 밑에 또 빙하가 1m 이상, 적어도 한 1m 이상은 이렇게 두껍게 쌓였습니다. 이 가방도 붙여줘야지 이걸 꺼내지. 그 위에 올라 바라보는 바다는 또 다른 풍경입니다. 바다 한가운데 자연이 만들어 놓은 천혜의 쉼터에 섰습니다. 저기 보면 빙하하고 배가 떠 있는데 마치 바다에 떠 있는 게 아니라 하늘에 떠 있는 것 같아요. 마치 신기루처럼. 아, 정말 아름답네요. 그야말로 천혜의 빙산입니다. 빙하 얼음이죠. 이걸로 밥을 해먹고 라면을 끓여 먹어보겠습니다. 이 빙하의 얼음은 내륙에서 떨어져 나왔기에 녹여도 짜지 않고 깨끗한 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오, 야, 아, 이거 try. Korean noodle. 처음 라면을 먹어본다는 양이유 씨. Are you okay?
Yes.
A little bit hot or not? Not Small.
Small.
빙하로 끓여서 그런지 맛이 기분도 새롭고 맛도 새롭네요. 전혀 한국에서 라면 먹는 맛하고 틀리네요. 이런 게 아니면 이렇게 라면을 이런 데서 먹어본다는 거는 참 정말 일생에 한번 올까 말까 하는 그런 기회인 것 같아요.
You know just how to take me there.
야, 이건 정말, 이건 맛보지 않은 사람이 이건 뭐라 표현할 수가 없네요. 너무 너무 맛있어서.
I would go anywhere. But when times become hard and we're left with the scars and we're all bent up, it's so good to let go and run into your arms.
Hi.
Hi, tikilluarit.
Hi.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for inviting.
Tikilluakuttuarit.
Thank you, Emily.
So,
Thank you. Thank you.
oh, no call here.
지금 바깥에는 기온이 영하 20도, 30도 막 떨어지는데 여기 지금 반팔로 입고 계십니다.
So,
와.
ilumut. Tikilluarit, welcome.
Thank you.
Panita.
마늘빵. 아. 피터 씨는 고래 사냥꾼입니다. 저에게 특별한 물건을 소개해 주겠다고 하는데요. 이게 바로 이 북극에서만 나는, 그러니까 그린란드 북쪽에서만 나는 일각고래입니다. 일각고래 뿔입니다. 뿔.
Big whale. Maybe 8, 9 years ago.
8, 8, 9. 그 유니콘 뿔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이게 한때는 이게 성 한 채 값에 팔려고 그랬답니다. 옛날에는.
This only 20.
It is a chocolate. Yeah.
This when?
Shop is one.
When?
It.
Danish, yeah, Greenland, yes.
이들은 고래 바다표범 요리를 겨울에 늘 즐겨 먹습니다.
Danish.
Yeah, really good for cold, cold. Yes, mama. Yeah.
이 음식은 처음 경험하는, 처음 느껴보는 맛이에요. 뭐라 이렇게 표현할 수 없네요. 부부와 따뜻한 저녁을 즐기던 중 Hi, 비비. 부부의 딸 가족이 방문했는데요. 외손자는 다음 달에 돌을 맞는다고 합니다.
Is it similar to
대가족이 모이니 마치 고향집 같습니다.
Okay.
Come back happy, happy and I put some. 지금 먹는 게 지금 그 물개고기거든요. 물개고기 수프를 먹고 있습니다. 이들이 혹한의 환경 속에서 버텨올 수 있었던 건 가족이 있기 때문입니다.